어디쯤이 어디 갔지? 거긴가? 사야 되니까. 거긴가? 어, 저거 자동차 민터리 건가? 어, 그럼 여기가 우리 자리 맞다. 미술아 안녕 여기서도 응. 미술이가 나와 안녕 응. 그 장난감 넣어까한마아니빠바바바뭐래빰빰빰빰빰빰

나도 놀러왔다 초록 비행기 만들어 내 교육은 잘 시켰는데? 그렇죠, 아, 계단은 저기라고 했어 이렇게 할거면 이먹었지 여기 멀리 같아 좀무민수 여기 앞에 있었잖아 <웃음> <웃음> 아니 여기 저기 있는 건가? 아, 됐다. 민설아, 뭐 먹고 싶다고? 오늘의 한마디. 고기. 민설아, 오늘의 한마디. 오늘의 한마디. 가지. 가지? 고기 먹고 싶어. 음. 고기 먹고 싶어. 오늘의 캠핑은 정말 좋다. 뭐하고 있어, 아빠를? 한번한번한번 완전 음. 오, 네. 완전 맛있 네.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이상 없습니다 앉아계세요 밥을 음. 먹을겁니다 민소리 젓가락, 아, 아빠 민소리 젓가락은 새 걸로 주세요. 민소리가 뜯는데요. 젓가락 좀 뜯어보세요. 아이고, 잘하네. 먹자. 응, 음, 기다려. 빨리 먹자. 잊고있다고 음, 음, 음. 알겠어 잊고있다고 알겠어 너무 어두면 안되잖아 그 하나는 자기가 거지응청 어, 시원하지 아빠, 시원하다 응 어, 시원하지